띠별 운세 시청 시 주의사항. 띠별 운세의 경우 다수가 포함되어 있는 사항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개인의 점사와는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항상 행복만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주피디 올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024년도 신년 운세 중에 오늘 제가 가져온 띠는 토끼띠입니다.
네네네. 아, 토끼띠.
1999년생 먼저 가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99년생. 아, 99년생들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아주 빨라.
네.
그 대처할 수 있는 능력 머리들이 굉장히 빠르거든. 제일 빨리 자리 잡는 이 99년생이 토끼띠야. 얘네들은 벌써 미래를 막 준비하느냐고 빨리빨리 가는 형국이거든.
음,
잘 가면은 빠른 시일 내에 자리에 자기 자리를 딱 잡을 수 있는 그런 99년생이 될 것 같고, 남자분들은 늦을 수 있겠지만 사람을 좀 잘 만나서 지식이 내가 얻어갈 수 있는 능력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져. 그러는 동시에 내가 아, 뭐 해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빨라. 그래서 99년생 토끼들은 거의 30대 안에 뭔가 빨리 자리를 잡아.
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의심은 많지만 뭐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 보다가 지나다가 그냥 믿어버리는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뭔가 그거에 대해 확인 사살을 꼭 해야 된다. 그러고서 넘어가서 시작을 하지 않으면 자리 잡는 데 힘들다. 안 그러면 당한다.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99년생의 여성분들은 나비 꽃같이 화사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자기만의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는 시기야.
네.
여자들이라고 해서 거의 이 99년생들은 어떤 좋은 남자를 만나서 자기가 자리 잡아가겠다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어.
네.
내가 나서서 뭘 하겠다 이런 여성분들이 많아. 그거를 잘 파악해서 뭐라도 시작을 하면 아, 때 되면은 아, 내가 뭐 해야 되는지도 사업가들이 많다고 얘기를 할게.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이 되게 많아져. 그리고 돈도 많이 생겨. 하지만 남자를 잘못 만났을 경우에 그게 바닥을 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고 관재수가 있는 부분들이 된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
그럼 1987년생.
87년생 좀 아사리판이 많을 것 같아.
아사리판이요? <laughs> 네.
아사리판이래. 모르겠는데 아사리판 이게 좋은 뜻은 아니야. 내 할머니가 말했을 때 정신 사납고 이상하게 깨지는 형국이 많다 이거지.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수습해야 되는 시기가 된다 이렇게. 그 수습을 하지 않으면 새로운 걸 계속 들어오더라도 이게 수습이 안 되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이 상황들이 좀 맞물려서 안 좋은 것들이 더 많이 들어오는 되는 상황들이 된다 이거야. 남자들은 정리 정도는 하고 뭔가 다시 뜨니까 뭔가 또 계속 시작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 계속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정리 정도는 일단 하자. 이거부터 시작을 하면은 또 새로운 것들이 자리 잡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들어오니까 이런 시기가 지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셔. 87년생 여자분들은 돈을 뜯기든지 뭐 하든지 죽이네 살리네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온다 이거야.
네. 아,
그때는 이제 자기 입장에서는 화가 많다고 봐야 되겠지. <laughs> 근데 이거는 누구 잘못도 아니다. 당사자가 본인이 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믿고 해주는 게 잘못된 거야 이게 사실은. 그래서 사람을 믿고 뭔가를 해주면 안 돼. 뭔가 대가가 있어서 주는 건 괜찮아도 그냥 내가 뭔가를 해주고 이게 결론적으로는 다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이거 여자들은.
아,
금전관리, 사람관리, 사람 믿지 말아야 돼. 한순간에 이게 훅 하고 자기가 똑똑한 것처럼 난 안 당해 이렇게 하지만 많이 당하는 이제 수전들이 이 여자분들 이게 꼭 당하는 수가 들어온다. 2, 3년 내에도.
네.
2, 3년 내까지는 딱 조심하고 그냥 차단한다. 만약에 주식을 누구한테 권유받고 막 이런 상황들이 됐는데 그 전에 잘 됐다 이거야.
네.
근데 아, 이 상황에는 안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안정된 걸로만. 원래 잘 아는 사람인데 돈을 원래 빌려줬는데 잘 갚았어. <laughs> 그럼 믿고 또 줘.
네.
그럼 못 받는 상황이 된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지.
음,
87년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이번엔 수가 좀 좋지 않으니까 여자들은 정리정돈하고 여자분들은 사람 믿고 뭔가 줬을 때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그거를 아예 차단을 해야 된다.
네.
이 상황이 돼야 돼. 그래야 그게 좋은 수가 돼.
번외적으로요.
응, 응.
이미 87년 여성분들 중에서 돈을 빌려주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응, 응. 그러면 원래 내년에 주겠다, 좀 이따 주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씩이라도 계속 받아내야 돼. 그래야지 받을 수 있지. 자꾸 미뤄지거든 이게 사실은.
네.
그 사람이 나쁜 사람도 있겠지만 상황이 안 되는 사람들도 더 많아. 그렇기 때문에 아니 그러면 10,000원이든 50,000원이든 계속 받아야 돼.
음,
주기적으로. 자기도 지치지만 그러지 않으면 돈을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돼.
아, 1975년생입니다.
75년생 남자들은 닥치는 대로 막 다 해야 돼. 이 상황들을 뭐 이건 싫어, 이건 안 맞아, 이건 안 돼, 이건 별로야 이런 가리는 게 없어야 된다. 그래야지 나중에 몇 년 지나고 나서는 정리정돈 되면서 그걸 내 거로 다 만들어 더 크게 만들어내는 형국이 되지. 가려내다 보면 진짜 내 거를 못 받는 경우가 많대. 그냥 이리저리 닥치는 대로 다 들어오는 대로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야지 조금 자리 잡아서 나중에 큰 건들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되고, 직장 내에서도 싫은 사람들 굉장히 많을 거야. 아, 이 사람하고 연결되니까 재수가 없어. 그냥 봐도 재수 없어. <laughs> 이런 사람들인데 그래도 그거를 계속 가려내서 못 맞추잖아. 그럼 나중에 큰 화가 와. 그냥 맞춰. 그냥 맞춰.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니까 맞추고, 저런 사람 저런 사람이니까 맞추고, 이렇게 가야 돼. 그래야 나중에 편안해진다. 남자들은. 사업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아,
75년생 여자분들은 뭔가 꾸물꾸물하게 자기의 자리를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또 하나는 그걸 하지 말아야 돼.
네.
얘기를 잘해야 돼. 입살 뻗친다고 그러지.
네.
남의 얘기를 하지 않는다. 남의 얘기를 하는 동시에 오해 아닌 오해가 섞이고 내가 다시 구설수로 오르는 형국이 많아진다. 그걸로 손해보는 형국이 많고 내 자리를 못 찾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사업하는 사람이든 직장 다니는 사람이든 간에 입 조심한다. 누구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호응만 해주지 얘기를 꺼내거나 얘기를 하지 않는다. 나중에 오해 구설수로 인해서 내가 손해보는 거를 막고 가야 내가 이득이거든. 그러니까 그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
마지막으로 1963년생입니다.
63년생들의 토끼띠는 올해 내년에 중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중간 밑으로 떨어지든 중간 위로 올라가 있든 이 상황이 되거든.
네.
이거는 두 가지를 조심해야 하면 돼. 사람 그리고 문서. 예를 들면 땅이나 뭔가 문서를 이제 좀 잡아서 좀 불리려고 해. 그냥 혹 해가지고 쌓여서 나중에는 이게 떨어지는 상황이 되고 올라가는 상황이 되고 그런 상황이 돼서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한참을 생각하든지 뭐 물어보든지 확인하든지 그러고 난다 뭔가 결정을 해야 이제 여기서 중간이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밑으로 떨어지느냐 이 상황이 이어져.
음.
뭐 아니면 도가 돼 이제 여기서.
음.
그래서 조심해야 돼. 사람 문서 이것만 좀 조심히 확인하고 나한테 맞는 것이냐 아닌 것이냐 이것만 확인하고 그렇게 넘어가셔야 나중에 노후가 또 편안한 삶이 되느냐 빡센 삶이 되느냐 이 상황이 바뀌어져.
네. 네.
63년생 여자들은 뭔가 재산들을 웬만하면 공동명의를 하던 내 앞에 재산이 내 이름이 걸려져 있어야지 그게 나중에 뿔림으로 된다.
네.
왜냐하면 그냥 뭐 같이 사니까 뭐 누가 앞으로 돼 있든 명의가 신경 안 쓰시는 분들 많을 텐데 웬만하면 이제 올해 시기나 내년 시기에는 뭔가 재산적으로는 공동명의를 해놓든지 자기 명의로 뭔가를 해놓으면 그게 재산이 조금 불려지는 상황이 된다. 정리 정도해서 자기 문서를 좀 찾아라. 그렇게 해야지 같이 있는 사람들이 편안해지고 또 같이 잘 사는 상황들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민망한 거 아니고 또 욕심 부리는 게 아니다. 자기 문서를 만들어 놔라.
음.
그래야 모두가 좀 편안하게 조금이라도 불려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
까지 말씀해주신 토끼띠 분들 중에서 2024년도 상반기 가장 그래도 운때가 좋다 하는 나이가 있을까요?
좀 안 좋게 얘기는 했는데 의외로 87년생이 좀 이번에는 괜찮다.
네.
잘 가려지면 그 미래가 더 괜찮아.
향후까지 보시는 거죠?
향후까지. 왜냐면 그 향후를 보기 위해서 지금 뭘 조심하고 뭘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네.
그럼 더 좋아지는 사람들. 그러면 87년생이 이번에는 조금 그게 잘 마무리가 되면 더 좋아지는 상황들이 되고 사람들이 나중에 더 자리 잡는 상황들이 더 되는 거지.
토끼띠 분들 선생님 말씀 들으시고 힘내시고 주의할 부분, 네.
아, 힘내십시오. 네.
2024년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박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